목화 아가씨. 이 노래 끝나고 우리 가수님 모실게요.
목화 따는 아가씨 찔레꽃 필 때 목사꽃 심리폭으로 님 마중 가는 순이야. 외꽃덩이 울 때마다 19 설레이는 꽃피는 가슴 강바람 산바람 검은 머리 날리며 목화 따는 아가씨.
옛날에 목화 따가지고 솜이불 만들고 그랬어요? 목화? 목화? 안 했어? 시골에 안 살았구나. 시골에 안 살았어.
목화 따는 아가씨 봄날이 갈 때 목사꽃 핀 폭을 심리폭으로 님 마중 가는 순이야. 나룻배가 올 때마다 19 설레이는 꽃피는 가슴 꽃바람 꽃바람에 소매자락 날리며 목화 따는 아가씨.